네, 이번 순서는 국회의원들의 의정활동 소식을 자세히 살펴보는 시간이죠. 투데이 의정통신입니다. 국민의 기본권을 보장하고 국가의 질서를 세우는 나라의 근본법, 바로 헌법이죠. 지난 1987년 개헌을 마지막으로 28년이라는 시간이 지난 지금 현행 헌법이 이 시대 변화와 정신을 제대로 반영하지 못하고 있다는 지적이 꾸준히 제기되고 있습니다. 여야 정치권 역시 개헌 필요성에는 적극 공감하면서도 그 방향과 시기를 놓고서는 좀 더 논의를 해야 한다, 이런 입장인데요. 최근 이와 관련해서 토론회 개최하셨습니다. 새정치민주연합 신기남 의원 스튜디오에 모셔서 개헌 관련 내용 자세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예.
신기남입니다. 네,
자, 정치권에 상당히 오래됐죠. 뜨거운 감자, 이 개헌 문제인데 의원님께서 소개해드렸던 대로 지난 10일이었네요.
네, 예,
이제는 기본권 개헌이다라는 주제로 토론하시고 일주일 후에 또 마침 그 정의화 국회의장께서 이제 제헌절 경축사에서 역사와 시대의 요구가 바뀌면 그에 맞게 헌법을 바꾸는 것이 또 우리의 책무다. 이렇게 얘기하시면서 이제 그 개헌 촉구했거든요.
네.
그 먼저 우리 의원님 토론회 개최 배경부터 좀 설명해 주세요.
예, 제가 책을 하나 냈어요. 정책 보고서를.
아, 예.
이게 이제 보면 기본권 개헌을 위한 방향과 과제.
예.
근데 이 정책 보고서를 좀 홍보하고 이 주제를 좀 국민들에게 널리 알리기 위해서 아주 좀 여러 전문가들이 등장하는 토론회를 했어요.
예. 예.
이 개헌이 그동안은 이제 그 국민들의 관심을 많이 못 끌었어요.
예.
왜냐하면 정말 중요한 건 국민의 그 권리와 권리, 행복을 21세기답게 이렇게 만드는 그 헌법이 돼야 되는데 이것은 얘기를 안 하고 전부 대통령제니 의원 내각제니, 예, 대통령 임기를 중임으로 하니 단임으로 하니 이런 것만 얘기했단 말이에요.
예. 권력구조 개편. 예. 예.
그러니까 국민들이 좀 식상했어요. 너네들 얘기 아니냐.
예.
그래서 사실 개헌 필요성이 그 인권, 국민의 기본권 분야를 현대화하는 게 중요한데 그게 너무 좀 방치되고 있는 것 같아서 제가 그걸 좀 분위기를 좀 바꿔서 새로운 개헌의 움직임을 불러일으키고자 책도 내고 토론회도 개최하게 됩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러니까는 우리나라 헌법 같은 경우는 48년 제정된 다음에 이제 9번 이제 개정이 됐는데 그 마지막이 이제 1987년 그 대통령 직선제 개헌이 있어.
네.
그 이제 87년 체제가 지금 28년째 계속이 되고 있는데요.
네.
그러니까 이제 그게 주로 개헌 내용이 주로 이제 권력 구조에 많이 이제 집중이 돼 있었죠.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 의원님 상당히 이제 문제의식 갖고 계실 것 같고, 예,
9번이나 70년도 안 되는데 9번이나 개헌을 했는데 한 번도 국민의 실생활, 인권 그런 것을 고친 적은 한 번도 없어요.
예, 예,
그런 면으로 보면 70년이나 된 낡은 헌법이죠. 거의 뭐 서양에서 20세기 초에 만든 그런 내용이에요.
예,
9번 개헌이 전부 대통령 임기 바꾸는 거예요.
네, 네, 그렇습니다.
이승만 대통령 때, 뭐 또 박정희 대통령 뭐 유신 해가지고 그냥 거기다가 87년이 마지막인데 28년 전.
예, 예,
그것도 별거 아니에요. 기본권은 그대로 놔두고 과거에 그 체육관 선거했던 거, 그걸 직접 선거로 원위치시키는 원포인트 개헌에 불과했던 겁니다.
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국민의 기본권에 대한 내용은 하나도 70년 동안 변한 것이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세상은 엄청나게 변했는데, 예, 예,
쓸데없는 개헌만 한 거예요, 권력자들이. 예. <laughs> 이번에는 좀 정말 국민을 위한 개헌, 20세기 초반에 인권에 머무르고 있는 이 나라를 좀 21세기 이제 중반으로 가지 않습니까?
알겠습니다. <laughs> 예, 예, 예,
그런 개헌을 이야기할 때 국민들이 공감하고 또 국민들이 참여하게 되지 않겠습니까?
예, 예. 자, 그런데 이제 개헌이 그동안 뭐 그 87년 이후에 뭐 지난 정부에서도 그렇고 상당히 공론화됐고 시도도 됐는데 뭐 얘기 처음에 좀 나오다 무산되고 무산되고 그랬습니다. 그 이유가 뭐라고 보십니까?
저는 지금 기본권 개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만 사실 권력구조 개헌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중요합니다. 예.
지금 보면은 저는 이 대통령제는 이제 효용이 끝났다고 봐요.
예.
이게 너무 선거를 많이 해. 그리고 대권 경쟁 때문에 나라가 편안한 날이 없어요.
예.
그래서 세계 거의 모든 나라들이 다 의원내각제를 하거든요.
예.
이게 민주주의의 기본입니다. 그래서 이제 권력구조도 의원내각제로 가고 이렇게 가야 되는데 왜 이걸 국민들의 지금 관심을 못 끌었냐 하면은 이게 지금 우리 국회의원들은 물어보면 거의 대부분 의원내각제로 가야 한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예. 예.
그러나 정작 그 대통령 본인 또 대통령을 둘러싼 그 세력이 싫어합니다.
예. 예.
대통령제 폐지, 의원내각제 싫어합니다.
그리고 대권 주자도 별로 안 좋아하고.
예, 그리고 또 언론의 책임도 있어요.
예.
특히 보수 언론은 이 의회의 권한을 강화시키는 그런 걸 싫어해요.
예.
행정권 강화를 좋아합니다.
예.
그러다 보니 대통령을 둘러싼 그 여당 그리고 보수 언론.
예.
여기서 자꾸 그 개헌 그 필요가 없다. 기본권 개헌이라는 그 중요한 주제가 있는 건 알지도 못하면서 이제 그 통치 구조 그거에 대해서 이제 반대를 하고, 우리나라 현실상 대통령이 반대하면 안 돼요.
예. 예.
왜냐하면 대통령한테는 여당 의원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다수 의석이 있지 않습니까?
예.
근데 우리나라의 여당은 좀 심하게 이야기하면 거수기라고 불릴 정도로 무조건 청와대의 뜻을 따르는 게 뭐 잘하는 걸로 돼 있어요.
예.
저희가 여당 때도 그랬어요.
예.
그래서는 안 되는 거예요. 미국을 좀 보십시오.
예.
미국 그런 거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대통령과 그 세력이 무슨 개헌이냐 딱 해버리면 국회는 스톱이에요.
예.
그래서 저는 이런 중요한 개헌이 왜 지금까지 방치되어 왔느냐, 국민의 관심을 못 끌었냐는 건 첫째, 대통령이 개헌의 지장, 장애물 역할을 하고 있다.
예.
그 다음에 우리나라 언론이 너무 보수적인 대로 흘러서 국회의 권한을 강화하는 그런 개헌 내용을 싫어, 반대하고 있다.
예. 예.
예, 그러다 보니 개헌 논의가 자꾸 나왔다가 들어가고 나왔다가 들어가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이제는 이 정치 구조 이거 아니고 국민의 기본권을 21세기적으로 바꾸는, 21세기적으로 바꾸는 이러한 선진국형의 개헌을 해야 된다 하면 국민들이 좀 관심이 많아지지 않겠습니까?
예.
예.
이제 그러면서 또 이제 그 권력 구조에 대한 이제 개편도 논의할 수 있는 것이고요.
그것도 이제 같이 해야죠. 같이. 예. 국민이 관심 가지고 국민이 참여해야 개헌이 돼요.
예. 예. 그렇게 시작을 해서 예.
예.
알겠습니다. 자, 그래서 의원님이 지금 구상하시는 그 내용대로 개헌이 되면 우리 사회에 어떤 변화가 온다고 보시는지 그거 좀 소개해 주세요.
네. 예, 우리 국가를 이제 21세기의 그 형 국가로 업그레이드 시켜야 됩니다.
예.
근데 우리 헌법은 지금 낡았어요.
네.
20세기 중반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국민의 기본권 조항을 지금 보강해야 할 부분이 너무 많아요. 제가 이게 보면 여기 지금 제 책에 그 차례에 나오는데요.
예.
예, 우리 우선 국민의 권리, 국민의 권리 하지 말고 인간의 권리를 이야기해야 돼요.
예.
인간으로 나가야 됩니다.
예.
그리고 인간으로서의 그 존엄성 강조해야 되고, 또 남녀 평등, 양성 평등이 지금 우리 헌법에는 굉장히 미비합니다.
예. 네.
또 아동 보호라든지 또 장애인 이런 쪽이 좀 소외된 사람들의 인권이 좀 너무 무시되고 있다.
예. 예. 사회적 약자들.
헌법이 그거에 대한 언급을 안 하고 있어요.
예. 예.
언론 출판의 자유도 그렇고요.
예.
그리고 새로운 21세기의 정보 기본권이라는 개념이 있는데 이것에 대해서도 좀 구체화시켜야 되고, 또 예를 들면은 뭐 민간인에 대한 군사재판 금지, 우리나라가 군사재판 민간인도 붙일 수가 있습니다.
예, 예.
비상계엄. 이런 나라 없거든요.
예.
또 공무원의 노동 3권이라든지 장애인 복지, 환경권, 모성보호, 그리고 하나 재밌는 걸로는 제가 한 내용 중에 양심적 병역 거부, 대체복무.
네. 예. 아, 예. 예. 아, 그걸 헌법에 명시하자.
이건 해야 됩니다.
예.
세계적인 추세인데 이런 거 좀 아주 진보적인 그런 내용들을, 그래서 이런 내용 중에 다 찬반이 있을 거예요.
예. 예. 예.
그런 것을 치열하게 서로 논쟁을 하고, 그 논쟁하는 과정에 우리 국민들이 우리나라가 어떤 방향으로 가야 할 것이냐 하는 데 대한 그 관심이 높아지고, 그래서 국정에 참여하게 되고 이런 효과가 있는 거죠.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모르겠습니다. 그동안에 이제 그 뭐 언론도 책임이 있고 또 정치권에서도 이걸 잘못 다룬 부분도 있겠지만 아직 국민들이 지금 의원님 말씀하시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아직 잘 모르거나 아직 관심이 별로 없으신 것 같아요. 이게 앞으로 그러니까 앞으로 의원님께서 이제 갈 길이 좀 노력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어떤 구상 갖고 계십니까?
예. 예, 제 토론회 그 지금 국회에 지금 여야 154명으로 구성된 개헌 추진 본부가 있어요.
예, 있죠. 예, 예.
이재오 의원하고 우윤근 의원이 이제 공동대표를 하고 있는데 이분들이 오셨어요.
예.
제 토론회 와가지고 참 무릎을 치면서 자기들은 이때까지 그 권력 구도에 대해서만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국민의 관심이 잘 없고 언론의 협조가 안 되고, 그래서 그 기본권 얘기를 하면 국민들이 관심을 가지지 않겠는가.
예. 예. 예.
그래서 앞으로 자기들의 그 개헌 추진 본부에서도 이 기본권 개헌 이 내용을 대폭 보강해서 같이 해나가자.
아, 예, 예.
그래서
예.
지금 21세기는 이제 과거의 국가주의, 전체주의 시대는 지났습니다.
예.
이제 인권, 복지 시대 아닙니까?
네.
거기에 맞춰서 국가를 업그레이드 해야 되고, 그것은 헌법에서 그걸 구체적으로 규정해 주는 데서 출발해야 된다.
예. 예. 예.
그리고 이 개헌 과정에서 정치인들끼리만 할 게 아니라 국민이 참여하는 기회를 줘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최근에 아이슬란드의 개헌 예를 제가 이 책에 써놨는데, 아이슬란드가 일대 국가 위기에 봉착했을 때 이 헌법을 완전히 완전히 고치는 그런 그 운동을 일으켰어요.
아, 예.
그래서 정치인들이 한 게 아니고 국민 참여 속에 국민들이 위원회를 만들고 해서 국민 투표로 통과시켜서 국민들이 그 과정에서 자기 나라에 대한 애국심도 높아지고 나라가 어떻게 가야 한다는 데 대한 그 비전도 생기고, 그래서 그 헌법을 가지고 아이슬란드가 지금 아주 국가 위기를 극복하고 지금 잘 나가고 있습니다.
예. 예. 아, 예.
근데 우리도 지금 뭔가 좀 정체 상태 아닙니까? 이 대한민국?
그렇습니다. 예.
뭔가 좀 바뀌어야 돼요.
예.
그것이 이 국민들이 참여하는 개헌으로부터 출발해야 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예.
참 좋은 말씀이신데 이게 정말 근데 정말 <laughs> 갈 길이 것 같습니다.
<laughs> 잘 홍보가 안 됐어.
예. 예, 예, 예.
예.
자, 이제 19대 국회 마지막으로요. 지금 이제 임기 뭐 한 9개월 남았는데 의원님 어떻게 마무리하실 계획이신지 그거 좀 먼저 말씀해 주십시오.
예, 뭐 우선 이 기본권 개헌 이거 좀 국민들의 관심을 좀 불러일으켜서 국회에서 좀 해나가야 되겠어요.
예.
근데 이번 국회 임기는 잘 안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청와대가 역시나 완강하게 반대하고 있어가지고 청와대가 반대하면 안 됩니다.
예. 예.
그래서 다음 대통령 후보는 이 개헌을 하겠다라는 좀 공약을 하는 분이 좀 됐으면 좋겠고요.
예. 예.
그래 그 운동을 지금 개헌 운동을 제가 지금 계속 하려고 생각하고, 저는 뭐 누구보다도 진보주의자라서 복지주의자입니다.
예.
그래서 복지 정책 입법 하는데 좀 주력을 하겠고, 제 지역구 강서구에 그 광역 철도가 있어요.
예. 예.
서부전철.
예.
그거 하려고 제가 국토교통위에 <laughs> 들어갔는데 그걸 좀 연내 좀 확정시켰으면, 예, 그런 소망도 갖고 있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의원님 말씀하신 기본권 개헌 이거 앞으로 계속 추진하시려면 이제 일단 5선을 하셔서 <laughs> 등원을 하셔야겠습니다.
<laughs> 글쎄요. 그래도 이재오 의원이나 우윤근 의원하고도 그런 말을 했어요. 야, 이게 우리가 살아남아서 이 개헌 제20대 국회의가 해야 되는 거 아니냐.
<laughs> 예.
정말 나라의 장래를 위해서.
예. 예. 예.
이 제왕적 대통령제 이거 안 됩니다.
예.
그래서 이걸 좀 하자 이렇게 다짐도 하고 그랬습니다만 과연 뭐 다음 국회에 들어갈 수 있을지 <laughs> 좀 봐야 되겠어요.
예. 예. <laughs> 예.
예.
하여튼 기본권 개헌 그 기본 그 취지 저도 개인적으로 참 공감하고요.
예.
의원님 앞으로 더 애써주시고 또 응원하겠습니다.
한번 읽어보세요.
예, 이따 한 권 주십시오.
귀가 번쩍 띱니다. 지금 헌법 갖고 안 돼요.
예, 예.
우리 기본권이 너무 약해요.
예.
20세기 초반에 만든 거예요.
네.
이게 서양에서.
예.
21세기형으로 나라를 업그레이드 시키는, 예, 개헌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의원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오늘 즐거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새정치민주연합 신기남 의원이었습니다. 네, 남북 민간단체들이 오늘 개성에서 만나서 광복 70주년 8.15 공동행사 개최 문제를 논의했습니다. 우리 측은 공동행사를 서울과 평양에서 동시 개최하고 대표단을 교차 파견하자는 입장인데요. 북측의 수용 여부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번 접촉 통해서 남북이 8.15 공동행사 개최에 합의하게 된다면 지난 2005년 이후 10년 만에 8.15 공동행사를 열게 되는 건데요. 모쪼록 70주년을 맞은 광복절 행사의 공동개최 논의가 꽉 막힌 남북관계 돌파구가 될 수 있기를 기대해봅니다. 생방송 국회투데이 브리핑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